안녕하세요. 가면 만드는 유튜버 샘도내기입니다. 오늘 만들 가면은 국가중요무형문화재 제사십구 호 송파산대놀이의 먹중 가면 만들어보기입니다. 송파산대놀이의 가면은 본디 나무를 깎고 다듬어 만들지만 저는 종이가면 제작자로서 주물을 만들어 종이가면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주물을 만듭니다. 가면을 만들기 위한 주물은 항시 자신의 얼굴을 기준으로 구도를 잡고 만들면 편합니다. 지점토로 만들기 때문에 중간중간 수정하며 완성시키기 용이합니다. 주물이 완성이 되면 주물이 마르기 전에 종이를 붙여 종이 가면을 만든 뒤 잘 말려 떼어냅니다. 잘 마른 가면을 채색합니다. 채색은 바탕색부터 하는데 색을 달리하는 부분에 밑그림을 그려두고 채색하면 편합니다. 특히 전통 가면들의 경우 색을 입힌다는 것 자체가 그 당시에는 어려웠기 때문에 보통 다섯 가지 색 이하로 만들어집니다. 이는 동, 서, 남, 북, 중앙을 뜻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색의 의미나 가면의 구조를 생각하며 열심히 제작해본 결과 결국 송파산대놀이의 먹중 가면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